이렇게 출입 가능 이거를 받고 이제 어디 들어가냐, 산전 상담실에 들어가서 오늘 해야 될 것들을 보고받고 오겠습니다. 이제는 초음파실로 가서 어, 초음파실에서는 정밀 초음파 검사 여러분에게 영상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만세가 또 열심히 발길질을 하고 있어요. 축구 선수예요.
지금 초음파 약 한 시간 걸리게 끝나서 이제 진료, 진료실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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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그 허벅지에 왔던 근육 경련 그것도 물어봐야 되고요. 성별도 이제 곧 결과를 알겠죠?
음.
바이.
아,
자, 오늘 진료를 마무리했어요.
네.
네. 아, 이제 결과, 여러분 결과를 알리러 먼저 여기 근처에 살고 계시는 저희 아빠 엄마 양진호 목사님과 김은아 목사님 뵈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Let's get it! Woo! 이렇게 차도 탔고요.
케이크를 이제 준비해 챙겨서 챙겨서 아, 케이크를 챙기고 어, 바로 저쪽 약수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꼭 만나 뵙겠습니다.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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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해 주시고 삼월의 바람과 사월의 소나기가 오월의 아름다운 꽃을 만드는 것처럼 귀한 부부를 축복해 주시고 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뛰고 있는데 늘 피곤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어, 성령의 바람을 타고 성령의 불 속에서 정말 전 세계를 어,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가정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귀한 것 음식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병원 와서 잘 크고 있대요.
음.
음. 그 초음파 찍는데 애가 너무 움직이는 거야.
음. 음.
활발해서. 그러니까 일반 애보다 조금 더 활발한 게.
가만히 있지 않아. 엄청.
음. 아빠가 활발하잖아.
그러니까 사람들 싫어서 도망다녀.
<laughs>
<laughs>
아빠가 활발하잖아.
응, 그니까요.
아빠는 못하는 운동이 없잖아.
근데 아빠랑 엄마 아들일 것 같아, 딸일 것 같아?
음.
딱 그냥 첫 감부터.
음.
왜냐면 사실 임신 그 소식 알, 알기 전부터 애 성별이 이미 정해진 거잖아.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때부터 그냥 느끼는 게
음.
오늘 나왔어 정확하게?
응, 나왔어.
오늘 정확하게 나왔어요.
음.
음.
백 퍼센트.
나는 상관없어. 그냥 아들인 딸이든 너무 감사.
어.
음.
아니, 상관은 없죠, 당연히.
한국인데 그냥 이제 게스하는 거지.
게스하는 거지.
음.
누가 이게 정확하나 이게.
음.
그렇구나.
어, 왜 이렇게 갑자기 자신감이 없어요? 원래 항상 아들일 것 같다 아빠 했잖아.
근데 <clears throat> 딸도 아들처럼 클 수 있고 딸
음.
아니, 다 비슷하더라고요.
아들도 딸처럼 클 수 있고.
음.
음.
<laughs>
배농준은 얼마나 자상해.
음.
이제 메리가도 얼마나 야무지고.
음.
그러니까 남성도 여성의 일도 다 할 수 있고 남성 일도 할 수 있고 두 개를 다 할 수 있는 게 요즘에는 지도자인 것 같아요.
음. 음.
그죠?
맞아요.
때로는 사사들이 대사사가 있고 소사사가 있잖아.
갑자기 설교를 또
<laughs> 대사사는
밥 들고
카메라를 꺼야 되겠어.
전, 전쟁하는 사사.
저리로 가자. 밥 열고 방으로 가.
전쟁하는 사사. 소사사는 재판을 잘하고.
그런데 만약에 카메라 딱 끄면은 다른 말이 나와.
맞아.
<laughs>
오늘 그거로 다 봤어요, 그림. 손가락, 발가락.
어.
어, 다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 있는 거.
근데 우리는 어, 미국 유학 딱 갔는데 이제 엄마가 매, 메리를 딱 임신했잖아.
응.
처음에 의사 선생님이
메리야,
응.
어, 아들이라고 했어. 그죠, 뭐?
근데 그게 몇, 몇 개월 때쯤 아들이랑.
칠 개월.
칠 개월 때.
꽤 늦게, 그러니까 꽤 정확할 때 말해줬는데.
그러니까 탯줄을 보면서 그 아들이라고 느꼈나 봐.
탯줄이 이렇게 그렇게 올라와 있었어요.
그런가 봐. 그래가지고 그 이름을 양부흥이라고 이름을 지었지.
음. 와.
그냥 부흥, 부흥사하고 부흥을 해야 되는 거야.
맞아. 응.
부흥. 전 세계가 부흥. <laughs> 딱 태어났는데 여자가 태어난 거야.
응.
그래서
아, 그러니까 출산 전까지도 모르 그냥 아들인 줄 알고.
그렇지, 몰랐지.
그러니까 옷을 다
출산 전까지.
그럼 뭐 애옷을.
파란 걸 샀어.
음.
그렇지.
이불도 파란 거.
그렇지.
음.
와, 나 진짜 기도 많이 했어. 할머니가 진짜 기도 많이 했어.
음. 그 딸이었을 때 조금 약간 뭐가 좀 그랬지 않아요?
엄마는 전혀 안 그래.
음.
그래가지고 이제 병원에서 바로 이름을 거기다가 King of Angels 로스앤젤레스 거기다 기록해야 되니까 기도를 했지.
네. 음.
이름을 메리라고 이름을 마리아, 예수님의 어머니.
음.
그래서 많은 주의 종들을 섬기라고.
음. 아멘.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라고 메리라고 이름을 지은 거지. 음.
맞아, 아멘.
특별한 어,
그러니까 아빠 일단 면허도 없어. 미국 면허 없잖아.
어.
어,
그랬는데 아빠가 카트 빌리는데 가가지고 바디랭귀지로 막 해.
음.
어,
막 하면서 막 한국 면허증 내놓으면서
어.
어,
막 자기 목사라고
<laughs> 맞아.
<laughs> Korean pastor라고 하면서 막 몰라 어떻게 따냈는지 모르는데 따냈어, 골프
오,
응.
카트를.
음.
이야,
그래서 사진 찍은 거 있잖아, 엄마랑. <laughs> 카트에 앉아가지고.
맞아.
그래, 그래, 그때.
나 항상 그 이해가 안 가. 항상 목사님들은 예, 목사님이라는 걸 어필하면 뭐가 되나 봐.
음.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신기해.
오,
나도 어렸을 때 그냥 신기해서 아빠 어디 가나 항상
응.
우리 경찰에 잡혔잖아.
pastor.
스피드 걸려가지고.
맞아. 그러니까.
그래서 I'm pastor. 이거.
<laughs> 난 너무 그 힘든 거지, 마음이. pastor인데 걸렸으니까.
그러니까 더 숨겼어야 되는 건데 목사님이 창피하게.
그러니까.
그건 저 잘라주세요.
응.
<laughs>
케이크를 한번 해볼까요?
응.
응?
킥.
케이크를 해볼까요 이제? 룰을 설명해 주자면 어 찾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데를 찾아가지고
그냥 찾았어, 양은. 한 군데 찾아가는
응.
주문 제작.
이렇게 한 대가 있는 거야.
어.
조그만한 이제 개인이 하는
짜자잔 읽어보세요 한번.
음.
뭐라 써있는지.
오.
할아버지 할머니 저 왔어요.
우와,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되시는 거예요.
우와.
어때요 기분이?
<laughs> I'm so happy and joyful
좋아요.
오케이.
to be a grandfather.
와, 젊은 grandfather.
As a, as a strong grandfather.
아,
<laughs> 축구 선수야.
그래서 이거를 자를 때에 딸이면 안에가 핑크색이고 빵이
오.
이 색깔.
어 그리고 아들이면
뭐라고? 다시 한번.
아들은 이 색깔, 파랑색.
파란색.
이해되셨어요?
아.
빵이
빵이 파랑색.
빵이 아 빵이 핑크색이고 빵이 파란색 둘 중에 하나.
핑크색인데 이거?
왜?
여기 핑크색이 <laughs> 보이잖아.
아이 그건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그래?
다시, 다시.
나 이게 왜냐면 얘 크림이 지금 번진 거야.
음.
이게 지금
다시
안에 터졌어.
여기다
빨간색이면 뭐라고?
딸.
딸, 딸이고.
딸. 이거 뭐야 이거는? 아 그냥 크림이구나.
그래서 너무 좋다.
음, 크림 묻었네.
아 핑크면 딸이고 블루면 그런 거 같아요.
이것도 먹는 거야?
아들이고.
먹는 거 같다.
어, 다 먹는 것 같아.
이거 블루면 아들이에요.
음.
자, 두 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손 잡아서.
그래.
자, 내가 카메라 각도 좀.
카메라.
자, 일단은 마지막까지 아들일 거야 딸 같아요.
아들 같아, 딸 같아? <laughs> 갑자기 빵, 빵 색깔 약간 좀 달라 보이나?
<laughs>
아들일 것 같아, 딸 같아요?
목사도 얘기하세요.
어, 나는 어,
<laughs> 떨지 마시고. <laughs> 아니, 왜 긴장을 하셔요?
아, 미치겠네.
음,
그냥 저기 아무
it doesn't matter gender. Yeah, I love baby. Yes. This baby will be great leader.
just guess, just guess, guess.
Amen. Guess.
오케이, 다 진짜, 진짜 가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와, 역사적 순간이다. 자.
음, 나는 아들. 당신.
어, 저,
<laughs> 아까 하면서. 엄마는?
아니, 처음부터 끝까지 나는 아들이었으니까.
그랬어요?
오케이.
음,
끝까지 그냥 밀고 나갑니다.
우리도 처음 보는 거야.
오케이, 우리도 처음 보는 거야.
안에
어, 진짜?
그렇죠.
짜지는 거.
어,
아, 그러니까 우리는 결과는 알지만 안에 어떻게 생긴지는 몰라.
이거 케이크 안에는 처음
어.
안에 해달라는 대로 해줬을까?
짠, 짠, 짜잔.
짠, 짜잔. 어?
잡아가지고
짠.
뭐야?
우와! 아,
파란색이야, 파란색.
그 뭐야?
아들이야, 아들.
파란색 아들이.
아들이야!
우와. 파란색 아들이야. 우와. 우와.
와.
Surprise.
아들 나
와.
우와.
그러니까 나는 딱 가졌을 때 아들이 딱 떠오르더라고, 신기하게.
음. 그랬어?
어.
음.
그 나도 기도할 때도 항상 아들인 것 같은 느낌이 있긴 했었어.
음. 그렇구나.
근데 괜히 딸이면 서운해할까 봐 그냥 말 안 했지.
음. 음.
아빠는 근데 어떻게?
나는 처음부터 상관없었어.
응.
아들이면 어, 이 사사 중에 대사자가 있어. 아들 같은. 그리고 소사사는 재판을 잘하는 여성 같은. 그래서 딸 같은.
네.
상관없어.
네.
우와.
근데 이제 막상 아들이니까 어떠세요?
어, 아들이야, 그러면?
아들
그러니까
아니, 모르잖아.
아들이야? 오. <laughs>
<laughs> 아직도 모르는 거잖아.
아니 무슨 말 하는 거야?
아, 이거를 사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거 결과를
이거 만든 거예요.
해주다.
알고 지금 사온
아,
네.
거야.
그렇구나.
아니, 계속 그렇게 얘기를
아, 그 뭔 줄 알았어요, 아빠?
나는 이제 아침에 사가지고
하는데 무슨 말,
어.
이제 병원 갔다가 온 줄 알았지.
아, 그러면 이 케이크는 뭔데, 그러면?
아, 그러니까 이제, 아, 그래서 맞춰보라고 이제
왜 잘라요, 이거를?
아.
이 케이크 아저씨가. 케이크, 케이크 주인이. 오케이.
<laughs> 이거는 아들, 딸 상관이 없이 이 아내가 핑크인지
아, 아, 알고 나서, 음,
어.
저기 블루인지를 아, 맞춰, 그 얘기였어, 지금.
아, 그냥. 아, 이거를
어,
이건 베이비하고
못, 이해를 못
그렇죠.
상관없어.
하셨구나. 그러니까 속이 파란색이면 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에요.
그렇구나. 아들이었어.
뱃속에 아들이 있어요.
어머,
아.
축하합니다. 그럼 내가 야- 여성성으로 양육을 많이 도와줄게요.
성격은 온유할 것 같아. 내가 기도하면 느끼는데 온유하지만 강한.
그러니까, 그냥, 어, 어, 어. 음, 축구장에 가서 우리가 <laughs> 후대를 세계적인, 세계적인 축구 선수로.
<laughs>
<laughs>
근데 어때요? 이렇게 해보니까 원래 미국에서 다 이렇게 해.
음, 그래.
그래.
이렇게 하거나 뭐 풍선 터트리거나 이런 식으로.
오, this is this is first time to experience.
그쵸.
둘째는 풍선 터뜨리면 되겠다.
어, 둘째는 둘째도 해줘야지. 서운하지. <laughs> 첫째가 이렇게 해주면.
야, 와, 감사하네요.
아, 아버님, 어머님 반응이 어떨까?
음, 음.
엄청 좋아하지.
어,
근데, 근데 눈물이 나네, 이상하게.
맨날.
어 그래요?
즐거움의 눈물.
아멘.
음.
땀이 아니에요.
Joyful. <laughs> 담도 있어. 어, 둘이 온다니까 집안 청소하느라고. <laughs> 담도 있어. 이겼어.
오, 졌어.
어, 생각하느라고.
졌어. <laughs> 오, 오 대 오야.
어려워. 어려워.
보이시면 아까 집에 갔더니 엄마가 원피스를 어, 편한 걸로 하나 사주셨어요. 제가 원래 혼자서 옷을 어, 잘 약간 못 골라서요. <laughs> 어, 때마침 엄마한테 전화가 왔네요. 한복을 하고 갑니다. 만세. 초음파 사진이랑 케이크 보여주세요. 케이크 들고 가고 있습니다. 출발!
아들이래 딸이래.
이제 그거는 아버님, 어머님이 이 케이크를 자르는 순간 아시게 될 겁니다.
어. <laughs> 이야, 그래요?
근데 그냥 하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저희가 또 특별한 서프라이즈를.
이야, 또 오호, 참야. 케이크를 다 가져왔구나.
만들었어.
그래서 오빠가 룰을 설명해 주세요.
여보, 이것 봐.
어, 이거
보여주세요.
할아버지 할머니 좋아하세요.
<laughs> 이야,
아, 귀여워.
이거 케이크 안에 칼로 자르면 이, 이 파랑 색깔, 이 색깔이면
네.
아들이고.
아들이야.
어.
그 핑크 색깔이면 딸이야.
그리고 핑크는 여자.
딸이에요. 그러니까 빵 색깔이 달라요.
안에 빵 색깔이 달라.
아, 별게 다 있네.
자르면
그러니까 딱 같이 자르셔서.
엄청 겁나네.
<laughs>
아,
괜찮아, 우리는 딸도 아들도 다
파란색이면 아들이고.
자, 여러분.
아니 당신 아들이 좋으려고.
괜찮아. 딸이는 살림미천이고.
그러니까 딸이면 핑크색, 아들이면 파란색입니다.
자, 자, 하나,
음,
잘라요.
근데
하나, 둘, 셋.
반 잘라.
아이, 겁난다.
자, 쫙 잘라요.
잘라서 펼쳐 이렇게.
어, 뭐야?
펼쳐보세요.
이게 뭐야?
펼쳐.
오,
아들.
아들!
아들이네.
아들이네. 이야. 와, 완전히 손주네.
아들이었어요. 아들 손주예요.
아, 와, 전시, 전시가 보네.
오,
그러니까요.
아,
와.
파란색.
아, 너무 좋다.
아, 네, 기도.
기도하자. 살아계신 주 예수님 하나님께서 주님 또 에녹 메리를 통하여 후손을 이어가는 아들을 선물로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아멘.
이제 태어날 때까지 주님께서 잘 만져주시고 주님께서 잘 키워주셔서 이제 주님 건강하게 태어나게 하여 주시고, 세례 요한처럼 또 저 사무엘처럼 뱃속에 있을 때부터 성령이 충만해서 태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주시옵소서.
아멘.
산모에게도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건강케 하여 주시고 모든 주님 세포까지도 하나하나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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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만세.
<laughs>
완전히 전시,
만세.
만세.
전시 가문에 그냥.
만세야 만세.
만세. 이제 잘 나와야 돼요, 이제.
이거 봐, 아빠.
아, 너무. 어, 이거
이야.
이거 봐.
뭐야.
이거의 사진.
아.
이거 봐, 발이야. 완, 완전 발.
어허, 아이고,
발 열
다, 다 자랐어.
아이고,
개, 손 열 개,
이거 첫,
아이고, 아이고, 크네 벌써.
손가락 열 개. 음.
발.
아따야, 이렇게 크구나 벌써.
와, 우리 에너기 닮아서.
아.
아따야 참나.
아.
아, 신기하다, 진짜.
아이고,
아.
어, 여보, 진짜 우리 전신 집안의 가문의 영광이네.
신기하다 신기해.
<laughs> 목사님은 만약 아들 아니면 아들 날 때까지 계속 날아.
이야.
그쵸. <laughs> 아.
발.
와,
어,
아, 너무 신기하다. 뭐가 뭔지 다 나오네.
이야.
이건 다 이제 장기들, 창자.
응, 다, 잘 있나
이건
다
어허.
좀 보기
보는 거야.
정상이고.
어려워요. 네, 다 정상이에요.
어, 다 정.
세상에.
얼마나 우리 에녹이 엄청 좋아했겠다.
감, 진짜 하기 감사해요.
지금 사백 그램이래.
네, 네,
사백 그램?
사백 그램.
사백 개.
이제 삼 킬로그램 될 때까지.
아, 그러니까요.
아이고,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 아멘.
메리, 메리 축하한다.
아유, 축하해요.
우리 에녹이 축하하고.
아멘.
우리 에녹이 이제 이 세, 이 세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아빠 되고.
아빠 되고.
아.
아빠 됐어 벌써.
남편?
네.
소감이 어떠신가요?
후련해요. 이제 다 알려가지고. <laughs>
이제 뭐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쯤이면 또 저희의 또 사랑하는 구독자님들도 이미 다 결과를 아실 터인데 되게 많은 분들이 아들일 것 같다고 하시긴 했어요.
음.
그쵸?
그리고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네. 네.
양쪽 집의 리액션이 확연히 달라요.
<laughs> 약간 저희 집안은 그냥 아들이든 딸이든 그냥 베이비를 축하하는 느낌이고,
아니야, 우리 집은 아들만 축하하는 집.
<laughs> 아니, 그러니까 딸도 귀한데 이제 그게 확실히 있죠.
잘랐을 때 핑크였으면 반응이 살짝 와 이러고 끝났을 거야. <laughs> 딱 이렇게, 이렇게 끝났을 거야 아마.
그래서, 그래서 오히려 감사해요. 왜냐면 나중에 딸 낳을 때 확실히 이제 첫째가 아니라 이 순서에 따라서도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럼.
이미 아들 태어났으니까 다음엔 딸이든 아들이든 이게 또 똑같으니까요. 그 기쁨의 양이.
아니, 좋긴 한데 저는
네.
남자는 샤워시키기가 좀 그래요.
샤워시키기가 그렇다고?
여자는 샤워시킬 수 있잖아요.
아니, 샤워 안 시켜도
샤워
아니, 저
돼요.
안 시켜도 돼.
샤워시키는 거 좋아해요.
아니, 근데 샤워 시켜도 돼.
한이 샤워시켜줘, 한이.
얘 애기니까 아직 상관없어.
좀 이제 오 학, 오 학년이네. 다섯 살 되면
어.
한이 샤워시켜줘.
그때도 괜찮아요. 얘네들은 만지는 자기가 이렇게 그런 건지도 몰라. 안 쑥스러워요, 만지는.
저기요, 한 번 더요.
아니지, 쑥스러워하지. 다섯 살이면.
한 번 더요.
뭘 한 번 더 해.
아, 그래? 다섯 살이면 쑥스러워하나?
안 돼, 중고 안 돼. 새 거 해야 돼.
<laughs> 당근마켓 새거 많이 팔아요.
자, 에스더 마지막으로 조카에게 영상 편지 하나 보내주세요.
그렇잖아.
만세에게 이렇게.
영상 편지.
<laughs> 영상 편지 해주세요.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영상 편지 해주세요.
영상 편지.
어떻게 말할지 모르겠네요.
그냥 만세야, 이모야 이렇게 하고 하고 싶은 말 해요.
<laughs>
짝.
만세 안녕. 어, 이제 너의 이모가 될 <laughs> 언- 사람이 한다.
사랑이란다. <laughs> 이모 바이. 열두 살 차이 나는 이모 바이. 나 곧 나올게.
아직 멀었어.
사랑해 바이. 아니야, 곧, 곧 나와. 사 개월이면 나와.
무섭다. 내가 더 무섭다.
이모 나 기저귀도 다 갈아줘.
네? 아니, 그건 안 해요.
자, 바이.
기저귀.
슈.